안녕하세요 여러분. 시험 접수는 다들 잘 하셨나요? 저는 이번에 상급이랑 2급이랑 잘 접수했고 은행 점검 시간이 딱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한 10분쯤에 접수를 시작했고 10분 정도 기준으로 2급이 한 5자리, 상급이 3자리, 2급이 2자리 요렇게 남았더라고요. 제가 작년에 2023년도 하반기 시험을 접수를 할 때 아침 11시쯤에 접수를 했는데도 자리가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보니까 한 1년 사이에 속기 시험을 치는 수험생들이 정말 많이 늘어났구나를 체감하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다행히도 잘 접수를 했고 창원도 이런데 부산, 대전, 서울, 경기도는 더 경쟁률이 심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모두가 희망하는 장소에 잘 접수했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2023년도 하반기 시험을 접수를 할 때 아침 11시쯤에 접수를 했는데도 자리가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보니까 한 1년 사이에 속기 시험을 치는 수험생들이 정말 많이 늘어났구나를 체감하게 되더라고요.
첫 번째는 약어 등록 금지입니다. 저는 한 달 전부터 약어 등록하지 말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전 시험에서 시대반 파일을 결제를 하고 그걸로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파일에서 ICBM, MOU, 전공의, 탄도미사일 등등 자주 나오는 단어들이 있었는데 그 단어들 위주로 제가 자주 틀리더라고요. 시험 대비반 파일이 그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로 파일이 짜여졌기 때문에 파일 안에 나오는 단어들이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단어들을 등록을 할까 말까. 그래서 선생님한테 좀 물어봤습니다. 이런 단어들 제가 등록하는 게 좋을까요? 그때가 아마 시험 한 1주 반 정도 남았을 거예요. 근데 그때 선생님이 등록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저는 등록을 했습니다. 왜? 너무 불안했거든요. 그게 나올 것 같은데 제가 도저히 그걸 단타로 쳐낼 자신이 없었어요. 결과적으로 제가 등록한 단어가 나와서 약어를 쳤지만 그 뒷 내용을 놓쳐가지고 오히려 더 감점을 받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약어를 등록을 하면 그 등록할 때 각인이 좀 있어서 한 2, 3일 정도는 약어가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근데 그때 나오는 약어들은 완전히 외워진 게 아닙니다. 약어는 잠깐 2, 3주 연습한다고 외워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진짜 0.5초의 망설임 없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게 약어예요. 0.5초의 찰나의 순간이 시험에서는 큰 타격을 줄 수 있어요.
내가 잠깐 멈칫했다는 그 사실에 그 불안함과 긴장감이 엄청 높아지고 뒷내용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시험에서 본인이 등록한 약어만 제때 잘 써도 합격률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 사실을 이전 시험에서 깨닫고 올해 상반기부터 하반기까지 6개월 동안 등록한 약어가 10개도 되지 않아요. 그 전에 등록했던 약어를 계속 반복하고 익히는 연습을 해왔어요. 참고로 오타장이랑 단타장은 한 달 전부터 선택적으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높은 급수 파일 연습하기입니다. 본인이 시험 치려고 하는 급수에서 정확도가 88% 이상이 될 때 그 다음 급수 파일을 연습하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치만 이때는 정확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서 높은 급수의 파일의 정확도가 90 넘으려고 노력하지 않으셔도 돼요. 75%, 78%도 괜찮습니다. 괜히 높은 급수에서 정확도에 집착하다가 오타내는 습관만 들어서 본인의 원래 파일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높은 급수의 파일에서 탈자가 80, 100이 나와도 괜찮습니다. 대신 오타가 원래 본인이 나오는 오타 수와 비슷하게 나올 정도로 연습을 해주세요. 만약에 상급을 준비하고 계시면 2급 파일 몇 개만 듣다가 상급 파일로 듣잖아요. 그러면 훨씬 쉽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왜냐하면 속도가 느리게 느껴지실 거고 속도가 느려지니까 여유가 생기고 오타가 줄어들고 정확도가 올라가는 효과를 즉각적으로 보실 겁니다. 세 번째는 질보다 양. 한 개의 파일을 완벽하게 하려고 하루 이틀, 심지어 일주일 정도를 그 파일 한 개에만 매달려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틀린 거 분석해서 오타장, 단타장 정리하고 정확도 뭐 90, 95 이상 나올 때까지 반복해서 계속 연습하는 사람들.
심지어 이 방법을 추천하는 선생님들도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이게 맞아요. 평소에는 한 개 파일을 틀린 거 분석하고 연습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시험 2, 3주 앞둔 상태에서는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한 개의 파일을 틀린 거 분석하고 반복하고 연습하는 시간에 그 시간에 다른 파일들을 연습해서 연습량을 늘리는 게 시험 앞두고는 더 도움이 됩니다. 대신에 정확도 90 넘었다고 그냥 다음 파일 넘어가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채점은 무조건 꼭 하시고 틀린 부분을 한번 치면서 정리를 하고 그 정리한 걸 보면서 한 번 더 치세요. 그리고 그 두 개를 가지고 채점을 또 합니다. 이 방법으로 틀린 부분을 두 번 정도 연습하고 깔끔하게 다음 파일로 넘어갑니다. 시험이 코앞일 때는 한 개에 집착하는 것보다 그 시간에 다양하고 많은 파일을 노출시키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법문 연습하기입니다. 법문한 파일만 채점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법문 전 그리고 법문 후 파일을 각각 채점하고 비교하고 연습해야 됩니다. 법문 전후 파일을 비교하면 유독 많이 틀리고 헷갈리는 특정 단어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랑 서로, 그리고 지도자랑 지도부 등등이 제가 운지를 잘못해서 주로 바뀌어서 나오는 단어들이거든요. 이렇게 본인한테 자주 틀리거나 취약한 단어를 미리 파악을 하면은 시험에서도 시간 지체 없이 법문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문 전과 후 파일을 비교하고 분석하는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헷갈리는 단어들 뜻 제대로 공부해놓기. 속기 연습하다 보면은 들리는 대로 잘 쳤는데 발음이 비슷한 다른 단어여서 틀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제가 파일 연습하면서 유독 자주 나오는 비슷한 단어들을 찾아봤거든요. 로서, 로서, 의, 에, 붙이다, 붙이다, 매다, 매다, 해치다, 해치다, 율, 률, 재개, 재개, 발휘, 발의. 여기까지 뭐 더 다양하게 많겠지만 제가 지금 말하는 것들은 파일에서 자주 나왔던 헷갈리는 단어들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그 단어가 들리면 무조건 그걸 써요. 그리고 법문 시간에 문맥을 파악하고 수정하는 그런 방법으로 연습을 해왔습니다. 그치만 실무 나가서 혹은 실시간으로 속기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먼저 합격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laughs> 자, 여기까지 제가 N번째 시험을 준비하면서 터득한 5가지 공부 방법이고, 이거는 평소에 적용하는 방법이기보다는 시험 한 한 달이나 2, 3주 전쯤부터 적용하면 좋은 방법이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각자마다 공부 방법이나 스타일은 다 다릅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얻은 저의 공부 방법이랑 또 뭐 수업이랑 카페 등등에서 얻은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시도해보시고 본인한테 맞는 공부 방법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을 시험 끝나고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두 모두 시험 잘 치시고 꼭 꼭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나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